두 번째는 골다공증 환자분들이 가장 궁금해하는 질문 10가지 중에 치료입니다. 치료. 어떻게 치료에 대한 궁금해하시는지. 네 번째 질문인데, 나이가 들면 누구나 뼈가 약해지는 거 아닌가요? 골다공증을 꼭 치료해야 하나요? 라고 질문하시는데 당연히 치료해야겠죠. 골다공증 보면은 단순히 뼈에 구멍이 많아지는 것을 넘어서 이 뼈대가 약해집니다. 그래서 이 약해진 뼈로 인해서 부러지게 되는 거죠. 뭐 발목이 부러질 수도 있고, 그 다음에 대퇴골, 그리고 척추뼈가 부러질 수 있는데, 이 한번 뼈가 부러지게 되면은요, 다시 또 골절될 가능성이 높아지고, 특히나 이 압박골절에 대해서 굽혀지면은 이 고정해서 펴주지 않는 이상 잘 펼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만약에 환자분 자체가 골절로 인해서 계속 침대에 누워 계시다가 폐렴이나 뭐 그런 다른 심혈관 질환이 생길 수도 있고요. 이런 경우는 생명의 위협이 생길 수 있죠. 그래서 뼈를 만들어주는 골 형성, 뼈가 생기는 주사, 그리고 뼈를 이제 나가는 걸 막아주는 골 흡수 억제제를 처방할 수 있고, 이런 골다공증 약제를 사용하더라도 이제 낙상을 조심해야 되는데, 이제 낙상하더라도 골절을 그래서 50에서 70%까지 유지해 주니까 당연히 치료를 하셔야 됩니다. 이게 압박골절 이후에 이렇게 후만증이 생기는 경우인데요. 이게 다시 펴질 수는 없습니다. 고정해서 펴더라도 신경 쪽에 손상이 될 수 있고요. 그리고 수술 자체가 좀 위험하게 되고, 고정하는 그 뼈 자체, 나사못 자체도 유지가 잘 안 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래서 압박골절 생기면 아까처럼 폐렴이 생길 수 있고요. 그리고 골다공증 치료 종류 중에 이제 골흡수 억제제, 골다공증 골절 고위험군에서 오히려 초고위험군 같은 경우는 이 흡수 억제제보다는 형성 촉진제를 사용하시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골다공증 골절이 생기면은 2차적으로 또 골절이 생길 수 있는데, 손목, 뭐 척추, 대퇴부 이런 데도 골절이 생길 수 있죠. 부위 보시면은 잘 일어난 부위, 척추가 이제 50세 이상에 많이 생기고, 손목도, 그리고 대퇴골이 가장 연세 많을 때 생기는데, 이런 골절이 생기게 되면은 수술적인 치료가 반드시 필요하게 되니까 주의를 하시고 미리미리 예방하시는 것이 필요할 것 같습니다. 치료를 반드시 하셔야 됩니다. 그럼 골다공증 치료제는 어떤 종류가 있나요? 뭐 제가 비온뒤에서도 강의도 많이 하고 제 유튜브에도 많이 올려놨는데 하나씩 보겠습니다. 크게 보면은 뼈가 생기는 주사가 있고요. 뼈가 나가는 걸 막아주는 주사가 있습니다. 근데 골흡수 억제제, 가장 많이 썼던 주사인데 선택적 에스트로겐 수용체 조절제, 썸제제라고 하고요. 비스포스포네이트, 데노스맙, 이 세 가지를 이제 예전부터 많이 썼던 거고, 골형성 촉진제는 부갑상선 호르몬과 로모소주맙 이렇게 있습니다.
보시면은 bisphosphonate가 이제 제일 오래된 거죠. 매일 먹는 약도 있었고 1회 한 달에 한 번 이런 주사가 있는데 종류가 많이 있습니다. 그리고 여성 호르몬, 이제 호르몬 자체도 있고 썸제제, 그리고 데노수맙 같은 약도 있고 부갑상 호르몬도 있고, 최근에는 이제 이걸 다 합힌 이베니티 주사가 있긴 하죠. 그래서 선택적 에스트로겐 수용체 조절제, 요게 이제 저는 뭐 보통 연령이 가장 어리신, 그러니까 40대 전후로 해가지고 골다공증 있으신 분들은 이 약을 좀 드리는데, 이게 척추골절 예방 효과도 있고 유방암과 심혈관 질환 위험 환자에서도 안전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연세가 조금 있으시면은 비스포스포네이트나 데노스맙으로 사용하는데, 이게 척추 및 고관절 골절 예방에 효과가 있고요. 그리고 골절이 생긴 환자들한테는 조금 초고위험군에서는 요걸 많이 써야 되는데, 부갑상선 호르몬 계열은 이제 뼈가 생기는 주사죠. 그리고 더불어 최근에 나오는 로모소주맙은 뼈 형성과 흡수 감소를 같이 할 수 있는 주사입니다. 보시면 썸제제가 이렇게 여러 가지 종류가 있습니다. 종류가 있는데 뼈와 이제 유방암에도 효과가 있고요. 그리고 본비바 이런 거는 이제 비스포스포네이트라고 한 달짜리 그런 약입니다. 치료제 할 때는 근데 합병증을 생각해야겠죠. 무조건 다 장점만 있는 건 아니고, 데노수맙 같은 경우는 6개월에 한 번밖에 안 놓지만 만약에 끊었을 때는 다발성 골절이 생길 수가 있고요. 비스포스포네이트 같은 경우는 오래 사용하면 한 4년 이상 사용하게 되면은 턱관절 괴사와 대퇴골의 스트레스 골절도 이제 생길 수 있으니까 반드시 정형외과 의사와 상의하셔야 되고, 골형성제 같은 경우는 부갑상 호르몬은 암이 있는 환자한테 사용이 불가하고, 로모소주맙 같은 경우는 심장질환한테는 금기이시니까 각종 기저질환과 환자에게 적절한 것이 맞는 것을 확인하고 주사를 하셔야 됩니다. 이게 6개월짜리 주사는 프롤리아, 골 흡수 억제제 중에서는 저는 가장 많이 애용하는데 주사 효과도 많이 좋고 장기간 사용도 크게 부작용이 없는 주사이고요. 이렇게 다발성 골절이 생길 수 있습니다. 그래서 주사 사용하고 많이 좋아졌는데 한 번 정도는 조금 더 유지하면서 천천히 끊어가거나 비타민 D 칼슘제를 복합하는 게 안전할 것 같고요. 여기 bisphosphonate 옛날에 많이 썼던 악토넬이고, 이런 bisphosphonate 오래 쓰면 이제 턱관절 이런 식으로 괴사가 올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오래 쓰시면은 약을 좀 변경하고 다른 계통 약으로 좀 바꿔주시는 것이 필요할 것 같습니다. 이게 가장 최근에 나온 주사죠. 근데 이것도 턱관절 괴사와 관련이 조금 있다고 보고되고 있고, 그래서 부갑상 호르몬을 쓰실지 이베니티 쓸지는 의사와 상의하셔가지고 처방하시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여성에 관련 70대 여성입니다. 제대로 된 골다공증 치료가 무엇일까요? 여러 여성분들 많이 오셔서 질문하시는데 나이에 대해서 개별적으로 특성화된 치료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특히나 환자 상황, 아까 말씀드린 병이 기전에 무엇이 있는지, 어떻게 치료를 해오셨는지, 그리고 경제적인 상태, 왜냐하면 이 주사 자체가 너무 고가인 경우 부담될 수 있거든요. 그런 개별화된 치료가 필요할 것 같고요. 60세 미만 같은 경우는 아까 말씀드린 젊은 폐경기 여성 같은 경우는 썸제를 쓰시는 게 좀 좋을 수 있습니다. 장기간 투약해도 안전할 수 있고 수치 자체가 좀 유지되니까요. 근데 70세 이상의 노인과 같이 고위험군인 경우는 데노스맙이나 아까 PTH, 골형성 촉진제 같은 강력한 약제를 쓰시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저는 에비스타를 예전에 많이 썼는데 젊은 환자분들 이런 식으로 쓰는 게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2, 3년 내에 어느 정도 골다공 수치가 올라가는지에 따라서 스코어를 보고 저는 마이너스 2.0보다 좀 낮아지게 되면은 좀 어느 정도 안정권에 접어들었다 하고 좀 낮추긴 한데 어쨌건 개인 목표치를 가지고 치료에 임하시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Very high risk, 이게 이제 골다공증 골절이 많이 생기는 군인데 bisphosphonate를 써도 되고 denosumab, 저는 주로 부갑상 호르몬이나 romosozumab을 쓰는데 이런 계통의 이제 그 전략을 세워서 그 환자분의 상태에 맞춰서 치료하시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